고기 줘, 고기.
어?
고기.
고기 줘?
이거 굽는 건가요?
맛있겠다.
우리나라도 다르게 안 나고 일찍 끝나지 않나? 달려볼까?
맛있어? 먹으면 또 줄게.
엄마 많이 줘.
아.
많이 줘.
응.
집게. 상표 하나 줘.
뜨거워?
선생님 분위기가.
어, 안 돼. 어, 고기 다 떨어졌어. 배불러? 동그라미? 동그라미 만들어. 사탕 누가 줬어요?
어, 엄마가.
엄마가 사탕 줬어?
아니, 아빠가.
아빠가 줬어? 저리 가봐. 조심해. 가자. 자, 가자. 날씨가 흐리다.
채나, 이거, 이거.
이따 또 맛있는 거 사줄게. 가자.
채나, 이거.
와, 예쁘다.
뭐야?
이게 핑크뮬리야.
어?
이게 핑크뮬리라고.
아, 이게 꽃 이름이야?
만져봐.
됐다. 내려와.
망가지라면 큰일 난대.
사랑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생신 축하합니다. 사진 한번 찍고 기다려봐. 할머니랑 같이 불자. 할머니랑 시작.
이거 잡아 당겨봐.
어머니 여기 한번 잡아당겨. 저거 봐라 얘들아, 저기서 뭐 나오는지.
이거 이걸 잡아, 이거 이걸 잡아 이제 이걸 잡아. 이걸 잡아. 계속 잡아 당겨.
돈이 나온다. 돈이 나온다. 쭉쭉 뽑아, 쭉쭉.
가운데 잡고, 가운데 잡고.
더, 더. 나온다. 한없이 나온다. 엄마 친하게 지내요. 한없이 나온다.
좀 짧은 것 같은데?
어, 떡케이크야.
떡케이크예요.
아, 내가 안 그래도 떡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떡이 맞다.
맞아요.
이거 맞게 늦겠지? 진짜.
야, 맞게 넣다.
<laughs>
되게 그렇네.
됐다.
가죠?
응. 하지 마, 너가 해.
알았어. 내 거 하래.
응.
엄마 그려줘, 엄마.
응, 알았어. 안 먹어요.
자, 책상 생기니까 좋아?
응.
얼만큼?
많이.
책상 누가 줬지?
어, 어, 이모가 줬다.
이모가 책상 줬어?
응.
이모 고마워 해.
뭐, 이모, 뭐,
이모 사랑해 해줘 여기.
이모 사랑해.
하트.
하트.